자, 미래의 재무 전문가 여러분, 프로페서 머니입니다. 오늘은 증권시장선 SML과 자본비용이라는 개념을 이해하기 위해서 우리 다 같이 아주 흥미진진한 항해를 한번 떠나볼까 합니다.
자, 한번 상상해 보세요. 우리가 지금 한 척의 배를 이끄는 선장입니다. 저 멀리 전설 속 보물이 있다는 소문을 들었어요. 이걸 찾으러 떠나야 할지 말지 지금 결정해야 하는 상황인 거죠. 과연 이 모험, 갈 만한 가치가 있을까요? 이 위험을 감수할 만큼의 보물이 정말 우리를 기다리고 있을까요?
이 여정에는요, 아주 간단하지만 절대적인 법칙이 하나 있어요. 바로 위험이 크면 클수록 우리가 기대하는 보물도 당연히 더 커져야 한다는 거죠. 이게 바로 우리 항해의 가장 기본이 되는, 뭐랄까, 첫 번째 나침반 같은 겁니다.
아, 교수님. 그럼 그니까 간단히 말해서 만약에 우리가 폭풍우 속으로 배를 몰고 들어간다면 그냥 잔잔한 앞바다를 항해할 때보다는 훨씬 더 큰 보물상자를 기대해야 된다? 뭐 이런 말씀이시죠?
오, 맞아요. 유미 학생 아주 정확하게 짚었네요. 바로 그겁니다. 근데 여기서 중요한 게 뭐냐면 모든 위험이 다 똑같지는 않다는 거예요. 어떤 위험은 이 바다 전체에 영향을 미치는 뭐 거대한 폭풍 같은 거고, 또 어떤 위험은 그냥 우리 배에만 생긴 사소한 문제일 수도 있거든요.
예를 들어서 우리 배의 돛이 좀 찢어졌다고 쳐요. 이건 우리가 어떻게든 고칠 수 있잖아요. 이런 걸 비체계적 위험이라고 부릅니다. 우리가 관리할 수 있는 위험이죠. 하지만 저 멀리서 다가오는 거대한 허리케인, 이건 바다에 있는 모든 배에 영향을 주죠. 우리 힘으로는 피할 수가 없어요. 바로 이게 체계적 위험입니다. 그리고 우리가 진짜 보상을 받아야 하는 건 바로 이 피할 수 없는 위험에 대한 거예요.
아하, 그렇구나. 그럼 교수님, 베타라는 건 마치 그 배에 걸린 현상금 같은 거네요. 베타가 높다는 건 그만큼 위험한 바다만 골라다니는, 뭐랄까, 폭풍 속으로 일부러 돌진하는 그런 유명한 배 같은 느낌인 거군요.
바로 그거예요. 현상금. 아주 좋은 비유네요. 자, 이제 우리는 베타라는 걸로 이 피할 수 없는 위험의 크기를 잴 수 있게 됐어요. 그럼 다음은 뭘까요? 바로 각 위험 수준에 딱 맞는 보상이 얼마인지 알려주는 보물 지도가 필요하겠죠? 그 보물 지도가 바로 SML, 증권시장 선입니다.
와, 재무세계의 보물 지도라니 생각만 해도 되게 재밌는데요. 근데 교수님, 그 지도는 대체 어떻게 보는 거예요? 자, 바로 이렇게 생겼습니다. 이게 바로 그 보물 지도예요. 보시면 이 가로축, 이게 바로 우리가 마주할 위험, 즉 베타의 크기를 나타내고요. 그리고 이 세로축은 그 위험에 대해서 우리가 기대할 수 있는 보물, 그러니까 기대 수익률을 보여주는 거죠. 이 선, 이 증권 시장선이 바로 위험에 대한 공정한 보상이 어느 정도인지를 딱 알려주는 기준선이 되는 겁니다. 우리 여정의 핵심, 바로 이 지도에 있어요.
그리고 이 지도를 완벽하게 읽어내기 위한 비밀 암호가 바로 이겁니다. 바로 CAPM 공식이죠. 복잡해 보이지만 사실 간단해요. 우리가 기대하는 총 수익률은요. 일단 아무 위험 없이 그냥 안전한 항구에만 있어도 얻는 기본 수익률에다가 이 험난한 시장 전체를 항해했을 때 얻는 추가 보상 있죠. 거기에 우리 배의 위험도, 즉 베타를 곱한 값을 더해주면 끝입니다. 이 암호만 있으면 어떤 자산이든 기대 수익률을 정확히 계산해낼 수 있는 거죠.
네, 교수님. 이제 지도도 얻었고 암호 푸는 법도 알겠어요. 그런데 그래서 이 지도가 실제 우리 회사랑은 도대체 무슨 상관이 있는 거죠? 이걸로 뭘 할 수 있는 거예요?
아주 좋은 질문이에요. 핵심을 짚었네요. 바로 이 지도가 우리 회사가 새로운 프로젝트라는 항해를 시작할지 말지를 결정하는 가장 중요한 기준점을 제공해줍니다. 그게 바로 자본비용이라는 개념이에요. 자본비용이라는 건 말 그대로 새로운 투자를 위해서, 그러니까 새로운 항해를 떠나기 위해서 우리가 반드시 벌어야 하는 최소한의 기대 수익률을 뜻해요. 아까 봤던 그 SML 지도 있죠? 그 선 자체가 바로 이 자본비용, 즉 우리가 넘어야 할 최소한의 기준선이 되는 겁니다. 이 선보다 낮은 보상을 준다면 굳이 그 위험한 항해를 떠날 이유가 없는 거죠. 아, 이제 알겠어요. 그러니까 어떤 프로젝트의 기대 수익률이 SML 지도에 그려진 선보다 위에 있으면 이건 가자 하고 출항하는 거고, 만약에 그 선보다 아래에 있으면 이건 위험에 비해 보상이 너무 적네 하고 그냥 항구에 머무는 게 낫다, 이 말씀이시군요. 바로 그겁니다. 완벽해요. 자, 그럼 이제 우리의 재무적 위대한 항로를 성공적으로 이끌기 위해 오늘 배운 핵심 도구들을 마지막으로 한번 쫙 정리해 볼까요?
자, 정리해 봅시다. 첫째, 우리에게는 보물지도 SML이 있습니다. 이건 위험에 대한 공정한 보상이 얼마인지를 보여주는 기준선이죠. 둘째, 우리가 신경 써야 할 위험은 딱 하나. 피할 수 없는 위험, 바로 베타로 측정하는 체계적 위험뿐이라는 거 기억나시죠? 마지막으로 CAPM이라는 공식을 이용하면 이 모든 걸 계산해서 우리가 하려는 투자가 과연 이 위험을 감수할 만한 가치가 있는지 없는지를 명확하게 판단할 수 있게 됩니다.
자, 이제 여러분 손에도 이 보물 지도가 쥐어졌습니다. 여러분 회사의 다음 항해, 다음 프로젝트는 과연 이 SML 지도 위쪽에 점 찍혀 있나요? 아니면 아래쪽에 있나요? 이 지도를 이용해서 수익성 높은 보물을 향한 위대한 항로를 개척해 나갈지는 이제 여러분의 선택에 달려 있습니다.